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라. 오늘 본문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에, 그 안이라는 것은 그 태초에 말씀으로 계시던 하나님 안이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생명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생명이라는 것은 그만 영생하시는 생명이시며 온전한 생명이시며 영원히 복되게 하는 생명이신 하나님과 연결, 결합, 결합, 결합되는 것이 연결, 결합되고 생명이신 하나님으로 자꾸 충만해 가는 것이 이것이 생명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안에 있는 생명이라는 것은 이런 육신의 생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생하는 생명, 영생하시는 하나님의 생명을 내가 받고 그 생명으로 가득 채워지는 것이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보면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며 우리의 인간 인성 안에 영생하시는 생명이신 하나님, 온전하시는 생명이신 하나님으로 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되며 모든 선을 행하기에 온전자가 되게 하는 그리스도 예수 같은 참몸의 성전이 건축되는 것이 이것이 생명이다. 예수입니다. 아, 생명이다. 그러니까 말씀으로 계시던 그 말씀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은 무엇인가? 그 생명은 첫째는 창세전에 하나님의 단일 목적을 정하셨는데, 단일 목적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같은 자로 만들고자 하는 단일 목적이 말씀 하나님 안에 계셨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말씀 하나님 안에 계셨고 그 단일 목적을 이룰, 다시 말하면 생명이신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질 그 대상을 온전하신 하나님께서 온전한 지혜와 온전한 지식과 온전한 능력과 온전한 권세로 대상자로 우리를 택하셨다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그 택, 말씀 하나님 안에 이와 같이 단일 목적과 단일 목적을 이룰 대상으로 선택받은, 선택받은 것과 그 선택받은 자가 그리스도 예수와 같이 생명이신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을 일에 앞서서 온전하신 하나님께서 온전한 지혜와 온전한 지식과 계획과 설계로 예정이 태초에 계신 말씀 안에 계셨다 하겠습니다. 그 태초에 말씀 안에서 택함과 예정, 예정을 입은 자를 갖다가 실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우리를 제일 목적물로 창조하신 줄 믿으시길 바라. 창조하신 다음에 주님의 그리스도의 구속에 피공을 입혀서 진리와 성령으로 중생 시켜놓는 중생의 은혜가 에, 태초부터 계신 말씀 하나님 안에 있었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영생하시는 생명을 받고 그 생명이 덩어리가 더 커, 커지는 만큼 영생하시는 생명이 그 하늘나라, 우리 생명이신 하나님이 사시는 하늘나라 아버지의 모든 부요와 존귀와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이어받을 에, 이어, 이어받을 에, 그런, 그런 능력, 그런 권세가 태초에 계신 말씀 하나 하나님 안에 그것이 있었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영생하시는 생명이신 하나님으로 자꾸 가득 채워져서 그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며 모든 선에게 온전한 자가 되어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은혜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런 택함과 예정과 창조와 재창조의 은혜는 말씀이신 하나님 안에 계셨는데 그 말씀이신 하나님 안에 그러한 단일 목적과 단일 목적을 이룰 대상의 선택과 선택전자를 단일 목적을 이루는 일에 앞서서 예정 설계하신 것과 이제는 실제 이제 구원의 은혜를 입히기 위해서 제일 목적물로 창조하신 것과 또 때가 되니까 불러서 구속의 은혜를 입혀서 진리와 성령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중생시키는 그런 역사가 말씀 하나님 안에 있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택함과 예정과 창조와 재창조의 구속의 은혜가 은혜를 입지 못한 자는 영생이 없고 거기에 강한 영복이 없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창세 영원전부터 말씀 하나님 우리를 구원의 대상자로 선택하신 은혜를 감사하고 예정하신 은혜를 감사하고 또 제일 목적물로 창조 안 받은 것을 감사하고 구속의 피공을 입혀서 진리와 성령으로 중생한 것을 감사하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단독적인 역사와 무조건적인 은혜로 주신 구원이 에, 말씀 안에 계신 에, 그런 하나님의 의정세계에서 택함과 예정과 강한 창조와 재창조의 구속의 은혜를 주어서 진리와 성령으로 영생할 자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후사로 낳아주신 것이 이것이 말씀 하나님 안에 있었다 이겠습니다. 그러니까 택함과 예정과 창조와 재창조와 구속의 은혜를 잊지 못한 사람은 영생이 없는 줄 믿으실 바라. 내가 그 안에서 그만 택함과 예정과 창조와 재창조의 구속의 은혜를 하나님이 입혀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충생시켜 주신 은혜를 항상 감사하는 자들이 되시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다음에 그 안에 생명이라는 것은 말씀 하나님과 예수님 안에 하나님과 연결 결합시켜서 하나님의 영생하는 생명으로 충만케 하는 그런 것이 있었다. 그래서 말씀 하나님으로서 역사하시던 그 은혜 안에만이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아신 대속의 공로 안에만이 생명이신 하나님과 피조물이 연결 결합되는 에, 그러한 영생하고 영구케 하는 생명이 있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잊지 못한 자는 생명이 없다. 구속의 은혜를 잊고 영생하는 그런 은혜를 받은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할렐루야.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축복을 말씀 하나님으로서 육신을 입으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것을 감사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구원의 생명이라는 것은 생명이신 하나님을 영접하는 데만 생명이 있다. 그런 말, 같은 말인데, 하나님이 피조물 자체를 영생하신 당신의 생명과 지혜와 능력과 도덕면에 흠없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그 역사 안에 그 역사하고 섭리하시는 그 섭리에 내가 순응할 때에 그 자체가 그리스도 예수 같은 온전자가 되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좀 어려운 영적인 말씀입니다. 어려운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 순간순간마다 오신다. 강단에서 목사가 증거하는 명령의 말씀으로 오시고 명령의 말씀으로 오신 주님을 계속 너를 부인하고 그분을 내 몸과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해서 자꾸 신인 결합을 이루고 신인 결합을 이룬 믿음의 사람으로서 의식주를 구하는 현장에서 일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영적인 긴 신앙 양심을 통해서 너는 이 시간 이 장소 이 사람 이 사건을 만난 당면한 현실에서 그가 내가 심령에 새겨둔 어떤 말씀대로 행하라고 신앙 양심을 통해서 우리를 깨우칠 때에 그 말씀대로 행하는 데만이 영생하는 생명이 있고 그것이 없이는 영생이 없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다. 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택과 창조를 입고 중생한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 네, 영생하는 말씀으로 주시는 것을 주시는, 주시지 아니하시면은 생명이 없고 그 주시는 것을 내가 나를 부인하고 그 주시는 것을 영접해 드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영생하는 생명이 내 안에 채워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데는 생명이 없고 하나님께서 강한 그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때에 그 생명을 아주 잘 받을 때만이 영생과 영복이 있는 것이다. 이것입니다. 이거에는 또 그 안에 생명이라는 것은 그 하나님의 에, 구원의 능력, 예수 안에 있는 생명, 그 안에 능력, 능력이다, 능력. 에? 그, 그 능력이라는 것은 힘인데, 내용이 힘인데, 생명의 내용은 힘인데, 그 하나님이 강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영생하시는 생명을 우리에게 주실 때에 그 생명을 내가 나를 부인하고 받아서 그 생명을 받을 때만이 강한 영생하는 생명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사죄에 하나님과 끊어져서 다시 연결시키는 사죄의 능력이 있어서 사죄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결시키고, 칭의를 통해서 강한 하나님과 연결시켜서 의롭게 되고, 강한 화친을 통해서 하나님과 자꾸 결합의 덩어리를 커가게 하는 거기에만이 생명이 있는 것이다. 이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 안에는 택함과 예정과 창조와 재창조와 구속의 은을 입혀서 우리를 중생시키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만이 영생이 있고 하나님으로 충만되는 영생이 있고 그 외에는 영생의 생명이 없다, 그런 말입니다. 그 안의 생명은 어둠의 사람을 빛의 사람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다, 그런 말이요. 예수 안에 있는 생명. 공안 그 생명은 예수님을 보니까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시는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생명을 가지고 오셨다. 다시 영생하시는 하나님과 연결 결합해서 생명이신 하나님과 자꾸 결합된 덩이를 크게 하는 그런 생명을 가지고 오셨는데, 그 생명은 무엇하는 것인가? 이것은 에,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어둠의 사람을 빛의 사람으로 만드는 그런 능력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이 그런 능력이 있다, 그런 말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그런 생명을 주러 오셨는데 그 생명을 주시는 것을 내가 받게 될 때에 어둠의 사람이 빛의 사람으로 변화를 입는 것이다. 알겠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어둠이라는 것은 모든 죽는 거, 죄 짓는 거, 사망과 병드는 거, 저주받는 거, 모든 영육간에 좋지 않은 것이 이것이 사망이고, 에, 빛이라는 것은 영생하고 영원히 복된 자가 되고 영육간에 아주 모든 좋은 것을 총칭해서 이것을 빛이라 이렇게 말했는데, 그만 그 안에 우리 주님이 생명을 품고 오셨는데 그 생명을 계속 받게 될 때에 어둠의 사람이 빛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우리가 만난 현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더 자꾸 충만케 하시는데, 그 생명은 그 영의 생명이요 영생하는 명령의 말씀으로 주시는 것이니까 명령의 말씀을 명령의 말씀 임하실 때에 나를 부인하고 그 명령의 말씀으로 계속 내 안에 주인으로 왕으로 영접해서 신인 결합을 이루고 신인 결합을 이룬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서 생활의 현장에서 무의식주를 구하는 그곳에서 하나님이 너는 이 말씀대로 행하라, 저 말씀대로 행하라. 하나님의 신앙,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의 영적인 이 신앙 양심을 통해서 명령하실 때에 그 말씀대로 행할 때에 생명이신 하나님 더욱더 충만해지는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가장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내려온다. 야고보서 일 장 보면 그랬어요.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온전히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아서 날마다 날마다 생명으로 가득 채워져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며 모든 선을 행하기 온전한 자로 구원을 이뤄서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자로 천국에 입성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 영적인 말씀은 이건 어렵습니다. 이게 그래서 비밀이라 비밀이라 그랬어요.
특별히 영적인 귀가 열린 사람만이 들을 수 있는 말씀으로 우리는 항상 엎드려 기도할 때마다 주여, 내가 영적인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준비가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자꾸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고 그 말씀대로 행함으로 내 안에 날마다 날마다 생명이신 하나님을 더욱더 충만히 채워가는 이런 자가 되고, 충만히 채워진 이 실력을 가지고 이제는 내 안에 나와 관련된 모든 사람이 생명이신 하나님으로 충만해지도록 모든 선을 행하기에 온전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세요.